Gee는 정말 모르겠어서 도대체 무슨 느낌이에요? 이런 느낌으로 정말 모르겠어요. 살려주세요. 이런 느낌으로 하면서 울었던 것 같고, 더보이즈는 알겠는데 안 나와서 더보이즈의 그 불렀을 때 그 느낌 뭐, 아, 나 뭔지 I got it. 나 뭔지 알겠어. 근데 안 나오는 거야. 부르는데 그 느낌이 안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그것도 한 수백 번 부르다가 울었지 뭐. 어떡해. 한번 울고 나야 다시 약간 정화가 되면서 다시 마음을 잡게 되더라고. 갑자기 옛날 생각이 막 무럭무럭 푸영푸영 올라오네. 잠시 회상 타임 가질게. 한 10초만요. 네. 충분히 가졌어요. 그 녹음실 부스와 그리고 녹음했을 때 저의 컨디션 약간 이런 것들이 생각이 나네요, 갑자기. <laughs> 이런 걸 왜 기억하고 있는 거지? <laughs> 아무튼 소녀시대 하면서 정말 많이 울고 웃고 그랬네요.